논술형 1번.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15cm, 10cm인 직사각형 ABCD가 있다. 직사각형 ABCD의 가로의 길이는 매초 1cm씩 줄어들고 세로의 길이는 매초 2cm씩 늘어날 때 X초 후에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진다고 한다. 물음에 답하시오. 1번 X초 후에 만들어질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X에 관한 식으로 각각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. 초당 1cm씩 가로는 줄어드니까요. 15에서 X를 뺀 겁니다. X초 후에 X씩 빼지는 거죠. 그리고 세로는 초당 2씩 늘어나니까요. 최초의 10에서 X당 2씩 늘어난다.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2번 문제 풀 때요. X초 후의 직사각형의 넓이가, 즉 서로 곱한 것 15-x와 10 플러스 2x 곱한 것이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아진다고 할 때 2차 방정식을 이용하여 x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그랬습니다. 처음 넓이는 150이 되는 거죠. 그럼 양변에 2 나누면 x 플러스 5 15-x 이것이 75가 됩니다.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 75, 75 사라지니까 는 0 되죠. 그러면 마이너스 1 나누고 묶으면 x는 0 또는 10이니까요. 0은 최초의 것이고 10초 후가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10초 후입니다.